네, 안녕하세요. 멤버십으로 전환 후에 첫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. 영상이 아니라 사진이 될 것 같아요. 좋은 소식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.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소식인데요. 미국에 있는 Escape Collective라는 사이트에서 제가 올렸던 정비 방법이 소개가 됐어요. 유튜브에서는 한 2년 전쯤에 올린 영상인데 스램 크랭크가 54N으로 조여야 되거든요. 풀 때 고착이 된 경우에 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카본 프레임이나 카본 휠 같은 경우에는 풀려고 눌렀을 때 프레임, BB 쪽을 누르니까 프레임이 막 휘는 경우들도 있고요. 그래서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수박에다가 노란색 고무줄을 계속 감으면 수박이 뻥 터지는 영상이 있죠. 그 영상을 보고선 문득 생각이 났어요. 자전거에서 가장 강한 부분이 어딜까요? 네, crank arm이죠. Crank arm과 페달이 연결되는 부위에다가 공구를 꽂고 못 쓰는 튜브를 가지고선 계속 감아주는 거예요. 한 바퀴 감을 때마다 토크가 엄청나게 증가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툴이 휘어질 정도로 굉장히 큰 힘이 발생을 해요. 감으면 감을수록. 그러다가 어느 순간 땅 하고선 크랭크 볼트가 풀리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. 제가 요즘에 인스타를 하는데 얼마 전에 손님분께서 딱 그런 자전거를 가지고 오셨어요. 새 자전거고 신형 포스트 크랭크가 달려있는데 BB 쪽이 문제가 있어서 풀려고선 했더니 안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손님분께 양해를 구하고선 이 방법으로 짧게 영상을 찍어서 인스타에 올렸어요. 그 인스타를 보고선 DM이 왔습니다. 물론 영어로 왔죠. DM이 와서 뭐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. 이 방법을 기사화 시켜도 되겠냐. 그래서 저는 장난하는 줄 알고선 간단하게 DM으로 인터뷰를 했어요. 이 방법을 어떻게 찾았냐, 그리고 얼마 동안 이 방법으로 크랭크를 풀고 있었냐. 사용한 지는 2년 정도 됐고 이걸로 해서 안 풀린 적은 없었다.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수박이 터지는 영상을 보고 착안을 했다. 그러고서 며칠 있다가 그분한테서 DM이 왔어요. 기사가 나왔다고. 들어가서 보니까 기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전반적으로 자전거에 관련된 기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거기에 메인에 걸렸어요. 쭉 보다 보면은 제가 좀 이따 링크를 아래쪽에다 달아드릴 거예요. 쭉 보면은 아래쪽에 Korean Bicycle Mechanic BIKEROID 이렇게 제 이름이 나왔습니다. 그냥 BIKEROID라고 써준다 그랬는데 제가 앞에 Korean Bicycle Mechanic이라고 넣어달라 그랬어요. 그대로 넣어가지고 기사화가 됐더라고요. 엄청 신나죠. 처음에 유튜브에 올렸을 때도 뭐 전 세계 사람들이 보는 거니까 그래도 좀 반응이 있을 것 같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국내에서만 와 하고선 말았죠. 근데 이 방법을 얼마 전에 올리니까 뭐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보더라고요. 보고서 욕하는 사람들도 있고.
파이프를 꽂고 누르는 게 낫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, 임팩트를 왜 안 쓰냐, 임팩트 쓰면 망가질 수도 있어요. 볼트 잘못하면 머리 날아가면 골치 아프죠. 네, 임팩트를 쓰기에는 좀 부담스럽고, 그래서 이 방법으로 푸는 방법을 올렸더니 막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어요. 네, 멤버십으로 전환 후에 첫 번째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팁이라던가 정비 방법 계속 나갈 거니까요. 네, 지금 끝난 게 아닙니다. 앞으로도 계속 가는 겁니다. 멤버십 가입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안전라이딩 하세요.